안녕하세요. 꿈꾸는 엄마 꿈맘이에요. 오늘은 저희 베란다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꽃을 이쁘게 피워준 아이들도 있고 이쪽 안방 베란다 제라늄들은 제가 가지치기를 다 했답니다. 그리고 삽목을 하려고 저렇게 삽목을 다 해놨어요. 이 목마가렛 또 꽃을 끝없이 보여주던 아이인데 제가 이렇게 다 잘랐답니다. 수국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에 잘라줬더니 지금 밑에서 이렇게 아이들이 많이 나와요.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이쪽은 제가 다 가지치기 한 아이들이고 꽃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저도 제라늄은 많이 키워보지를 않아서 가지치기 하기는 했는데요. 이게 잘 나올지 아니면 미워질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제가 더 덥기 전에, 더 여름 오기 전에 한번 해보고 싶어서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실패할지 성공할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해놨어요. 이쪽 오늘 이 베란다 자리를 이렇게 많이 바꿨답니다. 이쪽이 장미베고니가 있던 자리인데 제가 이 아이들로 이렇게 바꿔놨어요. 한번 자리를 바꿔보려고 이렇게 했답니다. 역시 베란다에서는 보라색이 핑크, 보라, 빨강이 정말 이렇게 화려하게 해줘요. 베란다를 너무 이쁘게 장식해 주는 것 같아요. 정말 어떨 때 이렇게 보면 이게 생한지 조한지 모를 정도로 정말 화려하답니다. 아이들 꽃이 이렇게 색깔들이 다 이쁘죠. 베란다에서 꽃을 키우고 싶은데 어떤 꽃을 키워야 될지 고민하고 또 가격 비싼 거를 살라니 죽을까봐 아깝고 이러는 초보 꽃님들도 요런 아이들 하나쯤 키워도 괜찮으세요. 저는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아이는 요 장미 베고니아예요. 장미 베고니아는 정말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베란다도 정말 화사하게 만들어주고 아이들이 이쁘기도 해요. 그리고 꽃이 정말 오래 간답니다. 제가 이 꽃들을 작년에 키웠던 아이들도 있고 정말 이 아이들은 꽃을 엄청 오래 보여줘요.
여전히 이 아이들만 잘 관리하면 1년 동안 계속 꽃을 보여줄 수도 있답니다. 이 아이들은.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키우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아이들 물 관리하고 햇빛도 이렇게 쨍쨍 내리쬐는 그런 햇볕은 얘들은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이 유리창 너머로 들어오는 햇빛만 가지고도 충분히 이렇게 꽃을 많이 보여준답니다. 이렇게 이쁘게 꽃을 보여줘요. 이 아이도 작년에 제가 가지치기 해준 아이예요. 근데 꽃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보이시죠? 이게 지금 꽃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키 큰 아이보다 이렇게 키 작아가지고 이렇게 속에서 꽃 나오는 게 너무 이뻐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이렇게 여기 보시면 요 가지치기 해준 여기 자국이 있답니다. 근데 앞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이 속에서 꽃이 나올 거예요. 지금 이 앞에는 나오고 있어요. 꽃이. 보이시죠? 이렇게 속에서 나와준답니다. 아이들이. 그러면 이 꽃이 정말 굉장히 오래 가요. 이 아이도 나온 지 한참 됐는데도 이렇게 하나 시들지도 않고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그래서 장미베고니아는 사실 이렇게 베란다에서 키워보시면 굉장히 이쁘고 화려하고 좋은 꽃이랍니다. 키우기가. 근데 굉장히 베란다에서 키우니까 다 죽는다고 어려워하시는데요. 저는 흙이 저는 일주일에 2번 정도 물을 주는데 꽃님들이 이 아이들 습성을 파악을 하셔야 돼요. 베란다에서 키우실 때. 그리고 얘들이 일주일에 2번 물을 줘도 그 물을 다 흡수하고 하는데, 또 그렇지 않은 환경에서 키우는데 흙도 상토를 많이 넣고 이렇게 키우는데, 일주일에 2번씩 주고 키우면 그 아이가 물러요. 그러니까 꽃님들이 흙을 쓰실 때, 이 아이는 흙 자체가 물을 많이 먹는 아이다, 아니면 흙이 말랐을 때 잘 마르는 거다, 이렇게 아시고 물을 주셔야 해요. 그리고 장미베고니아는 사실 이 밑에도 이게 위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 꽃이 밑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지금 이 안에도 굉장히 많거든요. 나오는 애들이 이렇게 보시면. 그러니까 이 아이 하나를 구입하면 정말 1년을 볼 수 있는 아이예요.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이 조금 어렵다고는 하시는데, 글쎄 저도 이 아이 어제 물을 줬어야 되는데 안 줬더니 오늘 좀 전에 봤더니 이렇게 시들어서 제가 지금 물을 줬답니다. 그러면 또 이제 굉장히 좋아져요. 물을 주고 나면.
그래서 장날 제가 엊그저께 장날 비 오는데도 꽃 구경을 하러 갔답니다. 그랬더니 요렇게 이게 베고니아라고 새로운 게 있어서 제가 하나 이를 구입해 왔어요. 근데 이 아이는 장미 베고니아는 아니고 그냥 베고니아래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 아이는 이렇게 수술이 노란 색깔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한 아이를 구입해 왔답니다. 이 아이를 제가 8,000원 주고 구입을 해왔는데요. 이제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장미 베고니아 키우는 식으로 똑같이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그 흙에다가 이렇게 해놨답니다. 분갈이를. 근데 어떻게 장미 베고니아만큼 이렇게 꽃다발처럼 꽃이 펴서 이렇게 이쁘게 되려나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하나를 키워보면서 꽃님들한테 어떤 습성을 가지고 있으며 어떻게 키우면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렸답니다. 그러니까 장미 베고니아 한번 키워보고 싶은 꽃님들은 키워보셔도 이 아이들 괜찮아요. 잘 습성만 알으면 베란다에서 키우기도 좋고 이 아이들 정말 이쁘답니다. 꽃도 오래가고. 이게 제가 사보면 이 장미 베고니아 가격도 옛날보다 굉장히 싸졌어요. 그러니까 베란다에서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저희 집 이렇게 자리를 다 옮기면서 제가 장미 베고니아를 이렇게 보여드렸답니다. 정말 이렇게 베란다 하려 하고 이렇게 이쁘게 꾸미고 싶으시면 이런 장미 베고니아 베란다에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다 꽃들이 화려하게 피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베란다를 한 번쯤 이렇게 화려하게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이쁘죠? 로벨리아. 진짜 이 아이는 어느 곳에다 놔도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다 진짜 보라색 꽃들은 중간중간에 하나씩 베란다에 섞여 있으면 이렇게 이쁘게 잘 키워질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꽃님들한테 보여드렸어요. 저번에 요 아이도 디기탈리아 요 아이도 요게 하나 한 두 번 두 단밖에 꽃이 피지 않았었는데 지금 이렇게 꽃을 많이 펴줬답니다. 이게 한 4단 정도 꽃을 펴줬어요. 이렇게 이쁘죠? 참 신기한 아이들이 많아요. 꽃을 키워보면 이쁘고 신기한 애들이 참 많답니다. 그래서 저희 베란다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 오늘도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제가 이런 것도 이렇게 4,000원 주고 하나 사시면 베란다에서 꽃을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답니다. 이쁘죠? 이렇게 꽃을 이렇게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화려한 꽃들을 오늘 꽃님들한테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베란다에서 이렇게 보라색 꽃하고 이런 주황, 노랑, 핑크 이렇게 장미 베고니아로 이렇게 베란다를 한번 꾸며보시면 꾸며보시라고 제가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답니다. 꽃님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